독해를 늘게 된 계기가 언제냐면은 이제 지하철에서 늘게 됐습니다. 제가 그게 지하철이 아니었으면 가능했을까? 아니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악착같이 읽어서 대충 헤아려 보니까 한 일 년에 그 버스에서 한 이십 권씩 읽었더라고요. 뼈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뼈 있는 아무 말 대잔치 뼈아대 오늘 완벽한 공부 오십사 강.
뼈, 아, 네.
오늘 강연의 제목은 자기계발의 성지, 버스와 지하철.
지하철. 예.
자기계발의 성지죠. 좀 한다는 사람들 그냥 다 자기계발 힘든 시기 때 이겨내셔서 거기서, 거기서 자기계발해서 이겨내시고 그 다음에 이기, 이겨내신 다음에도 그 성지를 잊지 않으시고 성지 순리하듯이 계속 거기서 보시죠.
음. 그렇죠. 아, 그렇죠. 예. 어, 그래서 그 성질을 못 잊어서 자가로 운전할 수 있어도 웬만하면 또, 어, 버스와 지하철을 활용하는.
저, 제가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어제도 강연 갔다 왔는데 그러는 거예요. 그 주차 어떻게 하실 거냐고. 당연히 제 차로 오는 줄 알았나 봐요. 저는 전철 타고 갑니다.
음.
어우, 전철 타고 다니시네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야 책 읽을 수 있잖아요.
맞아요.
그러면서. 예?
예.
그러니까
그래서 여기는 이제 저랑 신 박사님 이야기, 여기 이제 우리가 지금 환경 설정편을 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지하철과 버스를 활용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어, 저부터 말씀드리면 매번 말씀드렸지만 또 우리 완벽한 공부법을 했으니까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요.
제가 뭐 영어를 엄청 잘하진 않아요.
음,
특히 뭐 영어 뭐 듣기, 말하기 이런 거 되게 못합니다. 어. 가끔은 우리 와이프랑 여행 가면은 와이프가 더 자, 많이 알 때가 있어요.
음, 음,
와이프는 거의 감으로 때려잡거든요. 저는 이제 영어 독해는 좀 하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들으려고 하다가 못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또 더 안 좋은 게 뭐냐면 잘못된 음가를 다 알고 있어.
음,
그러니까 잘못 듣는 거죠. 근데 제가 독해는 조금, 어, 조금 하는데 그 독해를, 어, 늘리게, 늘게 된 계기가 언제냐면은 이제 지하철에서 늘게 됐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제가, 어, 그때 서른 살 때였는데, 어, 제가 집이 신대방동이었는데 직장이 종로였어요. 어, 지하철 왔다 갔다 합치면 하루에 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정도 됐습니다.
음, 음,
음. 그때 이 시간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 하고 제가 마음 먹은 게, 그 당시에 제가 하는 일이 국제 경제팀에서 일을 해가지고, 어, 외국, 그러니까 영어로 된 기사나 그 뭐 어떤 뭐 그 보고서나 이런 것들을 좀 제가 읽을 줄 알아야 됐어요.
음. 보고서.
왜냐면 제가 그거를 빠르게 찾아서, 음, 데스크에 supporting을 해야 될 일이었기 때문에 읽기를 잘 해야 됐습니다.
음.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 하다가 제가 그 시간을 이렇게 활용하기로 했는데, 어, 이게 보니까 제가 이렇게 앉아 있는데 그 당시에 이제 누가 이코노미스트를 읽는 걸 봤어요. 이렇게 이코노미스트를, 어, 이코노미스트를 이게 이제 주, 이게 종이가 이렇게, 이렇게 있잖아요.
쉽지 않은데.
주간지니까.
거의 사실상 신의 계시였어요.
어, 그렇죠. 어, 이거를 딱 펼친 다음에 반으로 접어서 이거는 이제 책 보면 아시겠지만 네, 네 번을 접으면 딱 보기 좋아요.
내가 볼 때. 아.
네 번을 접어서 한 손으로 딱 듣고 있는데 너무 멋있는 거야.
고수네.
아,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지하철에서 딱 보면서 딱 읽는 거야, 이렇게 하면서 딱 하고, 아, 내가 진짜, 어.
매직하고 이런 거 있어.
<laughs> 웃기지 마, 너. <laughs> 내가 지하철만 들어가면 딴 거, 내가 절대 딴 거 안 하고 무조건 내 이코노미스트만 본다 라고 했어요.
음.
그래서 제가 그때 어, 일 년 동안 이코노미스트를 보는데 처음엔 저도 이렇게 보고 싶었어요.
음.
근데 그게 되겠습니까?
음.
안 되죠. 그래서 이 독해가 모르는 단어 많으니까 모르는 단어 외워야 되잖아요.
그럼 찾아가면서.
그래서 그 당시에 그 당시 바로 찾을 수 없으니까 밑줄 다 그어가면서 했어요, 이렇게.
음.
음, 그래서 아직도 기억나는 게 이게, 이게 주간지인데 딱 한 달 되니까 이 주간지를 읽는 거예요.
음. 음.
근데 놀랍게도 이렇게 한 팔 개월 정도 딱 하니까 좀 힘들지만 이 주간지를 제가 이제 지하철 시간 플러스 주말에 틈나는 시간 활용하니까 주간지를 주간지답게 읽었던 거였어요.
음. 음.
그렇게 일 년 정도 지나니까 좀 편해졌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하철을 통해서 일 년 동안 이 이코노미스트지를 어느 정도 독해할 수 있는 순간까지 왔는데, 제가 그게 지하철이 아니었으면 가능했을까?
음.
아니었을 것 같아요.
음.
그냥 제가 이 지하철이라는 환경 안에서 이걸 하다 보니까 또 금방 습관이 들고, 그리고 자동적으로 지하철 들어가면 뭔가를 읽어야 된다. 그 당시에는 무조건 영어를 읽어야 된다 라는 뭐 너무 이제 무의식적인 반응이 일어났기 때문에 제가 이제 그 계기로 이후에 좀 제가 공부하거나 할 때 도움을 받았다라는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요.
예.
그러니까 아무튼 제가 이거 자주 얘기하는 건데 제 강연 가서 꼭 얘기하는 건데 뭐 직장인들이 책 읽을 시간이 없다 그러는데 뭐 자가 운전하면 좀 뭐 문제가 있죠.
음, 음.
이제 예를 들면은 저는 지금 버스 얘기하는 거니까 예를 들어 그게 버스가 안 가는 데는 이제 자가 운전하시는 분들 책 읽을 수 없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저도 뭐 여기서 판교 올 때는 어쩔 수 없이 차를 몰고 오니까.
음. 근데 저는 이제 회사 버스 타고 다녀서 되게 환경이 좋았거든요.
예.
근데 그렇다고 그러면 우리 삼성 저랑 같이 디스플레이 출근했던 사람들이 다 읽었냐? 그런 건 또 아니거든요.
음.
저는 뭐랄까 다섯 시 오십 분에 이렇게 낙생육교에서 버스를 타서 그럼 한 일곱 시 이십 분에 떨어져요. 한 일곱 시 십 분 이렇게 회사에. 그럼 한 시간 이십 분 시간이 있잖아요. 그게 꽤 긴 시간인데 워낙 이런 시간이다 보니까 아저씨가 불을 다 꺼줘요. 아저씨가 이렇게 불을 다 끈단 말이에요. 깜깜해지면 이제 다 잘 타요.
다 자, 자겠네. 어.
근데 이제 그 게임할 사람 게임하고 그래놓고 피곤하다 그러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이제 제가, 제가 항상 낙생육교가 그 우리 버스 태워서 쫙 회사로 가기 전에 판교 아이씨 나오기 전에 마지막 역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그거 뭐냐 사람들이 이렇게 딱 마지막 역이어갖고 마지막 역이 제일 많이 타요 우리 거기서. 근데 이렇게 나오는데 제가 이렇게 들어오면서 봐요. 사람들 뭐 하나 그러면 거기다 자거나 게임하거나 그냥 네이버 보고 그래요 그냥.
음.
근데 그 중에서 가끔 인강 듣는 사람들이 있어요. 중국어나 뭐 영어 인강 듣는 사람도 있는데 거의 뭐 없고 책 읽는 사람도 거의 없고.
근데 이제 깜깜하니까 저는 그때 이제 당시에 유명한 얘기죠. 그 전 더듬이를 이렇게 그 불 더듬이 이렇게 들고 다녔어요.
<laughs> 어디서 유명해요?
이렇게 예?
대한민국에서?
되게 유명해요. 이 얘기는 너무 많이 해갖고 더듬이 이렇게 들고 나와갖고, 아 미국도 좀 안다는 얘기가 있던데.
<laughs> 음.
그래서 그레이하운드에서 이거 탄데, 에, 에, 에.
아, 그렇지. 우리 구독자 여러분 중에 외국에 계신 분 계시니까.
어, 어 그래서 어, 그래서 어 그러니까 캄보디아에서도 안다는 얘기가 있고, 그래서 이렇게 더듬이를 꺼내서 이렇게 이렇게 꺼내서 키우면 이렇게 되게 환해져요.
어, 글로벌한 이, 이야기네. 어. 프놈펜? 어.
그래서 제가 그거 키, 키고 읽으니까 저한테 욕하는 것도 들은 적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아 진짜 농담이 아니고 뭐 이렇게 들은 적이 있어요.
아,
제가 진짜 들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등치도 크고 그거 키니까 이렇게 마지막에 이제 끝자리가 비어 있으면은 제 옆에는 아무도 안 앉아요.
어. 음.
너무 좋았죠, 나는 솔직히. 뭐 내가 죄 지은 것도 아니고. 이렇게 읽는데 한 번은 이게 대박이에요. 이게 차가 탁 서면서 책이 탁 틀어지면서 아니 그 사람 완전 노리고 들어왔어요. 이게 탁 더듬이가 떨어지면 더듬이가 떼굴떼굴떼굴 굴러갔어요. 그러면서 그게 켜지면서 굴러갔는데 그래서 그거 어디서 그 사람이 그걸 가져간 사람이 바로 꺼버렸어, 그거를. 그래서 내가 어 내 더듬이, 어 내 심봉사 이렇게 눈 그거 심청이 떴어, 내 더듬이, 내 더듬이 어디 갔어 그랬는데 내 내려서도 아저씨랑 막 사사시 찾는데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거를 날 평소에 싫어했던 사람이 꺼서 갖고 간 거예요.
야, 진짜, 씨.
내가 아 그래서 이거 내가 너무 열이 받았죠. 근데 옆에 이제 우리 윤호진 선임이라는 애가 있었는데 저 때문에 다 책을 읽었어요. 선생님 내가 하나 new item 보여드리겠다고 그러면서 더듬인데 이렇게 머리가 두 개인 게 있더라고요. 야 그거 어디서 샀냐? 그래서 나도 그거 샀어요.
어, 어.
그래서 내가 다, 아, 더 강화했어 내가.
더 강화. 어, 어, 강화.
어, 내 죽었어.
진화했, 진화했어.
어, 죽었어. 그래서 악착같이 읽어서 대충 헤아려 보니까 한 일 년에 그 버스에서 한 이십 권씩 읽었더라고요. 뭐 버스에서뿐만 아니라 저는 회사 점심시간에도 읽었고, 어, 회사 점심시간에 거의 책을 읽었고, 운동 안 하면은.
음,
그다음에 뭐 버스 기다리는 시간에도 읽었고, 집에서도 좀 읽었고, 그래서 미니멈, 그러니까 진짜, 근데 대충 회사에서만 읽은 게 이십 권 정도 되고, 저는 한 삼사십 권은 꼬박꼬박 읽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아무튼 뭐, 그러니까 그 다음에 제가 몇 번 말하지만 이게 멘토링 프로젝트 데일리 리포트 보면은 모든 제가 하는 이제 직장인 멘토링 프로젝트, 일반인 멘토링 프로젝트 거기 직장 다니는 친구들도 다 일, 한, 일주일에 한 권씩 읽고 독후감까지 다 써요. 근데 그게 막 엄청 쉽진 않은데 다 해내요, 다. 다, 다 이구동성을 하는 말이 내가 일주일에 한 권씩 책을 읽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다고.
음,
나는 일 년에 한 권씩 읽었었는데 일주일에 한 권씩 읽을 거는 상상도 못했다. 퀀텀 점프를 두 번 한 거죠.
음,
월도 있고 달, 주, 주까지 갔으니까. 반성할 때 그걸 쓰는 거야. 오늘 지하철에서 게임을 너무 오래 했다.
음,
다음 시간에 책 읽어야겠다. 그러니까 그렇게 뭐 지하철과 버스에서 많이 읽을 수 있고, 저는 그 다음에 그거 어린 친구들 그 원룸 같은 거 얻을 때는 저는 항상 강조하는 게 그거예요.
음,
그 조금 멀더라도 이렇게 만약에 월세랑 전세로 계약하면은 뭐 이 년 단위로 계약을 하잖아요. 그래서 멀더라도 오히려 기-, 교통이 좀 길더라도 갈아타지 않는 곳에서 한 큐, 버스도 은근히 한 큐라면 안, 올 때는 무조건 앉아서 올 수 있고, 예?
한 큐야, 그게 그게 중요하죠. 어.
그래서 옛날에 이 말을 듣고 실제로 어떤 일이 두 개가 있었냐면은 되게 리마커블해. 한 친구는 진짜 종점에다가 얻었어요. 그냥 그 친구가 또 그런 사정이 있었어요. 자기 뭐 아시, 그러니까 뭐, 뭐 친구도 있고 막 그래갖고 종점에 와서 갈 때는 그래도 조금 힘든데, 근데 갈 때도 워낙 오래 가니까 결국엔 자리가 나요. 그 다음에 요령이 생겨서 버스가 이렇게 있으면은 보통 이렇게 다 가, 서 있을 땐 가운데 서 있잖아요. 그 친구는 결국에는 저기서 뒷자리에서 자리가 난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항상 거기 가서 서 있어요.
음, 음, 음.
그 다음에 그 뒷자리는 되게 좋은 게 뭐냐면은 이렇게 노인분들 오시면 이제 우리 양보하잖아요.
음.
거기까지 노인분들이 안 오거든요.
음, 음.
그래서 책 읽을 수가 있어서 진짜 책 많이 읽었고, 다른 친구는 우리 멘토링 프로젝트 할 때 삼성 다니는 친구였는데 자기가 통근 버스는 거리가 너무 짧아서 일부러 전철 타고 다니는 친구도 있었어요.
음.
그럼 책을 더 많이 읽는다고 궁극적으로.
음.
그만큼 여러분 환경 설정이 무서운 거예요.
되게 중요한 포인트.
예.
특히 저는 이 갈아타지 않는 거 이게 되게 커요.
음.
갈아타, 한번 갈아타면서 이 자기계발 성지가 그 아래 단계로 떨어지거든요.
음. 그러면.
이게 그러니까 만약에 자기가 어쩔 수 없으면 상관없지만 설계를 할 수 있다면, 그러니까 이사를 간다면 이왕이면 거리보다 내가 이 지하철이나 버스를 한 큐에 갈 수 있다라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음. 근데 또 맥락적으로 생각해 가족은 달라요. 왜 또 자기, 자기만 생각해서 그러면 안 돼. 가족은 학교 문제도 있고 뭐 병원도 있고 뭐 주거 환경이 문제인데, 제가 이제 말한 건 또 일반 싱글들이나 일반 그냥 아직 젊은 직장인 학생들을 대상으로 말한 거지, 항상 여러분 맥락이 중요합니다.
아, 그럼요. 예, 예, 그렇죠. 어, 음, 음, 음.
또 이 얘기 듣고 또 메타인지 떨어져 갖고 부인한테 우리 종점으로 이사 가자 그러면 큰일 나요 진짜.
그렇지. 그러니까 제가 집이 송도고 여기 판교인데, 만약에 이제 지하철 타면 한 시간, 지금 뭐 그 한 두 시간 정도 걸려.
지하철 타면 내가 볼 때 아예 그 시간이면 일본도 갔다 올 수 있어.
<laughs> 근데 그게 걸린 이유가 길이보다 너무 많이 갈아타는 거예요.
갈아타서 그래. 차 타고 오면 사십 분, 삼십 분.
만약에 뭐 직선 코스 있어가지고 뚫려가지고 한 시간 반이면 전 버스 안, 아니, 제 자가용 안 타죠. 자가 안 타고 오죠. 왜냐면 한 시간 반 동안 바로 갈 수 있으면 완전히 그냥 thank you거든요.
아니 저는 택시, 택시랑 전철을 다 타는데 전 육십 퍼센트는 전철이랑 버스를 타요.
완전 thank you예요, 진짜.
택시는 사십 퍼센트밖에 안 타요. 그럼 그러면서 세상 이렇게 세상도 이렇게 어떻게 돌아가나 보고 사람들 책이나 그것도 구경하고 저 책 보고 이러면서.
음. 음.
예? 아무튼, 어, 여러분 환경을 자, 설정을 잘 하면은 진짜 별의별 데서 공부를 다 할 수가 있고, 진짜 여러분이 예상치 못한 데서 이렇게 지하철과 버스 같은 데가 자기계발의 성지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거는 왜 이 지하철과 버스라고 유독 픽해서 말씀드린 이유는, 다른 거는 자기가 스스로 뭔가를 이동을 하거나 뭔가를 만들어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출퇴근을 한다면 버스랑 지하철은 뭐 생뚱맞은 게 아니에요.
음. 음.
대부분 많은 분들이 자, 자기가 지금 평소에 하고 있는, 평소에 있는 공간이거든요.
음.
그 있는 공간을 완전 변화시키는 거기 때문에 빠르게 환경 설정할 수 있는 그런, 어, 영역인 거죠. 맨날 루틴하게 돌아가니까 습관을 만들기 훨씬 편하고.
아. 제가 요즘에 택시 타는 게 더 주는 이유가 신박사 티비 찍으려고. 택시 타면 신박사 티비 좀, 좀 그렇거든요.
그랬지, 그랬지.
그 요즘에 오히려 택시 타는 게 더 줄어들었어요. 그러니까,
나는 아직도 신기한 게 저번에 뭐였더라? 누구 만나러 간다 그랬나?
음.
하면서 딱 하고 지금까지 신박사 티비였습니다. 신박사 티비였습니다. 뭐 신박사 티비 마무리 딱 멘트 딱 하는데 갑자기 지하철 딱 와. <laughs> 그래서 이거 짰나 지금 그거를?
아, 그게,
아니면 그 시간을 보고 맞춰서 시간을 맞춘 건가?
그게 하면서 가, 그러니까 더 할 수 있었는데 끄는 거고, 그 다음에 그게 전에 한번 엔지가 나서 그 텀이 딱 그만큼 되더라고요.
음. 아.
그래서 딱 그렇게 돼서 아주 뭔가 생동감 있게 찍히고 있죠.
그래서 우리 절정 대미의 법칙 했을 때, 아, 그 마무리가 기억이 남더라고.
예, 예, 생동감 있죠.
아니, 이게, 이거 마무리를 잘했나?
아, 전 재밌어요. 요즘에 신박사 티비 찍으면서.
음.
그래서 이제 노리는 게 뭐냐면은 제가 찍고 있을 때 우리 졸꾸러기 하나 나타나는 거예요.
음.
저 좀 출연하면 안 됩니까? 짠 것처럼 일로 오세요. 그럼 인터뷰 한번 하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여러분.
예.
아, 내가 그거 하나 올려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내가 그 아직은 안 올랐는데 엘리베이터를 이렇게 찍으면서 비효율에 대해서 찍은 게 있어요.
뭐. 음.
아, 이거 나갈 때쯤 이미 올라갔겠다. 근데 제가 그거 하다가 우리 사무실 찍는데 <laughs> 우리, 우리 사무실 찍는데 그 이제 일 층이 자동문이거든요.
우리 사무실? 여기?
거기 카드 찍으면은.
음.
근데 내가 이렇게 여러분 이게 엘리베이터리 이렇게 비효율적인데 이렇게 막 찍고 있는데 갑자기 문이 확 열린 거예요. 깜짝 놀라서 카메라 껐어. 어? 깜짝 놀라서 카메라 껐는데 왜 열렸는지 알아요?
몰라.
내가 뒤로 이동하다가 자동문이 열린 거였어요.
아무도 없고?
<laughs> 어, 아무도 없었어요.
이 부끄러움은 누구의 몫인가?
어, 어, 온전히 카메라 남아갖고 나중에 한번 올려드려야겠어요.
<laughs> 어, 재밌네.
예, 아무튼 여러분 이렇게 환경 설정 정말 중요합니다.
어.
아셨죠? 그 다음에 여러분도 지하철과 버스에서 자기계발 열심히, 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성지.
예, 오늘 강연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